아니, 이건 뭐지?
뭐야?
분리수거통 아니에요 이거?
그러게, 여기 쓰레기도 많고.
캔 이런 거 다 떼야 돼? 누나 뭐 하는 거야?
보였어?
허리춤에 만보기가 채워져 있을 거예요. 이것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잠깐만.
1, 2, 3, 땡!
아!
땡입니다. 하예린 주무관님이 1등.
축하드립니다. 아, 이제 이거 마지막이겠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맞아요?
맞나요?
제발 마지막이기를.
너무
마지막이겠지.
마지막이라고 말씀해주세요, 제발.
탄소 중립 잘 지킬게요 앞으로.
<laughs> 저 보내주세요, 진짜.
정말 잘하겠습니다.
저 아까 울 뻔했어요. <laughs>
<laughs> 정말 쉽지 않아 탄소 중립.
맞아.
이번 방을 탈출하기 위한 미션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탄소중립 감축 방법 4가지를 20초 안에 말하시면 됩니다.
4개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개요?
4개를 연달아서.
아, 줄여주세요.
혼자서 4개?
네, 혼자서 4개.
두 개로 줄여주세요.
그래서 안 됩니다. 4개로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집 안 보내주시겠다는 건가 봐.
시간은 20초 이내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초 이내에 4개.
이러면 빨리 끝내려고 하지 말라고. 우리 분량은 지켜야 되니까.
아니, 내가 얘기하면 다 주워 먹고 나갈 것 같아.
빨리 못 끝낼 것 같아.
<laughs> 우리 좀 나는 4개가 있는데 4개 있는데
<laughs> 얄미운 것들. 내가 있다고 뻥치시네.
해봐, 그러면. 해봐.
바로 하면 바로 끝나니까.
아, 던져보시든가. 아, 들어볼게.
아, 해봐, 해봐.
아니, 그러니까 안 돼.
들어보고.
그러니까 끝나니까 아껴두고 하는 거 보고 나가려고. 나는 있어. 4개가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그러면은 좀 더
티 났어?
<laughs>
두세 개밖에 없는 것 같아. 도전!
도전.
예림!
네.
분리수거 잘하기.
어떨 때 분리수거를 잘하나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그리고 사용한 일회용품은 분리수거 잘하기. 그리고 출퇴근 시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이용해서 출근이나 퇴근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야?
잠깐. 잠깐.
<laughs> 잠깐 없어.
이렇게 끝낸다고? 안 돼.
자, 5, 4, 3, 2, 1, 땡.
잠깐, 아니 근데 마지막에서 거짓말처럼 멈췄어.
돌아, 돌아, 돌아. 저요.
네, 중단.
정관. 우선 설거지 할 때 물 틀어놓지 않고 설거지하기. 대중교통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탄소 가스 뭐 배출을 좀 줄이기.
그게 다라고?
5초.
4번.
5, 4,
아, 잠깐 뭐라고? 다시.
아니,
여기서 막히지 너.
2, 1, 땡, 땡.
아니 알고 있는데.
오케이.
2050 탄소 중립을 위해서 나무 심기, 설거지할 때 물 틀어놓지 않기, 그다음에 출퇴근할 때 전기 수소차 이용하기, 일회용품 사용 자제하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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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다 합격. 자,
안녕 얘들아.
도전!
네.
자전거를 이용해서 출퇴근하기, 가까운 거리는 걸어다니기, 냉난방 온도 준수하기, 분리배출 잘하기.
10초 남았습니다. 4. 네, 오케이, 맞습니다.
마지막이라서 원샷을 이렇게.
깜짝이야.
뭐?
깜짝이야.
아니, 뭐예요 이게?
진짜 너무
됐습니다.
와.
자, 이제 하셔야 됩니다. 벌칙 하셨고.
아니 벌칙이에요?
네, 이 벌칙 혼란스럽게 하는 벌칙이었어.
하는 거야?
저 너무 놀라가지고 카메라 밖으로 나갔는데.
네, 휘발성이야.
그러면은 약간 배달 음식 약간 좀 적당히 먹어.
도전이라고 하셔요.
도전.
도전.
배달 음식 적당히 먹어서 이 일회용품을 낭비하지 않기. 그리고 육식, 그러니까 고기를 사실 좀 줄이니까 먹을 만큼 사가지고 버리지 않기, 음식물 쓰레기 만들지 않기.
5초.
그리고
5, 4, 3, 2, 1, 땡!
배달 도전 배달 음식을 약간 좀 평소 시키는 것보다 줄여가지고 음식 그 껍데기를, 잠깐 다시 할게, 다시.
도전. 네, 땡!
진짜 생각이 안 나는데 앞에가 너무 다 해가지고.
머릿속도 얼었네.
잠시만요. 이거 근데 아니 어쨌든 못 맞추던 맞추던 결과가 정해져 따로 있는 거예요? 탈출하거나 여기 갇히거나 둘 중 하나요?
네, 지금 아니, 무조건 탈출해야 되는데 탈출.
텀블러 사용해서 일회용품을 줄이기, 그리고 장바구니를 사용해서 비닐봉투를 줄이기, 그리고 가까운 그 층수는 계단으로 이용해가지고 건강한 몸 만들기, 그리고 하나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하기.
10초 했어요. 3, 2, 1, 땡! 아, 땡입니다.
아, 이걸 땡이라고요?
땡! 네, 땡이에요, 땡이에요.
<laughs> 땡이라고요? 아니 나 너무 더러운 걸?
아, 너무.
도전!
도전!
네, 가까운 층수는 계단으로 이용하기, 대중교통 타고 출퇴근하기, 일회용품 그 플라스틱 컵보다 텀블러 사용하기, 그리고 장바구니 사용해서 비닐봉투 줄이기.
아, 맞습니다.
야!
아, 도전했습니다.
간다! <laughs> 탈출한다!
제 얼굴 봐.
나 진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탄소 중립을 지키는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에 다 생각났었는데.
나 때문이야?
아니, 원래 그냥 멈췄었어, 거기서.
<laughs>
아, 자꾸 나무 심기밖에 생각 안 나.
지금 너무 지금 여기 막 지금 두뇌 회전.
들고, 네.
아, 저 애기 진짜 같아, 너무.
아니, 그거 들고, 저거 선풍기를 들고 바로 직사로 네, 직사로. 네.
계단 이용하기.
좋다, 좋다.
자, 갈게요.
아, 네.
자, 준비, 도전하십시오.
도전.
도전.
네. 텀블러 사용해서 일회용품을 줄이기.